자, 각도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육일 때 에이비의 제곱의 최소값은 이라고 했죠. 그러면 우리는 A, B, C 요런 직각삼각형 생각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우리 길이를 A가 마주보는 요 부분을 그냥 small a라 놓고 요 부분을 B, 요 부분을 그냥 뭐 C라고 놓을게요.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육이라고 줬으니까 우리는 이분의 일 에이비가 십육이라는 걸 알고 있고 에이비는 삼십이가 되겠죠. 근데 우리는 요 길이의 제곱의 최소값을 알고 싶잖아요. 피타고라스 사용해보면 C제곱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죠. 자, A제곱도 B제곱도 둘 다 양수니까 우리 산술기하 평균의 관계 써줄 수 있겠네요. 즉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이 루트 A제곱 B제곱이 되고, 자, 얘네 루트 밖으로 나올 수 있죠. 이에이비가 될 거고, 요 부등식의 등호가 성립할 때는 A와 B가 같을 때 성립하게 될 거고요. 자, 에이비는 삼십이라고 줬으니까 그대로 대입해주면 요 값은 육십사가 되겠죠. 즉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육십사보다 크거나 같아요. 자, 근데 우리는 어차피 C제곱, 요게 지금 우리 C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잖아요. 그럼 요 부등식을 통해서 요 값이 C제곱이 되니까 C제곱의 최소값은 육십사, 즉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